역사실화 항복했는데 왜 전멸했나? 몽골이 바그다드 왕족을 끝까지 지운 진짜 이유. 1258년 겨울. 바그다드는 아직 불타지 않았지만 이미 죽은 도시와 다름없었다. 성벽은 그대로 서 있었고 궁전의 황금돔도 무너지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눈빛은 모두 같은 방향을 보고 있었다. 북쪽, 먼지와 침묵이 동시에 다가오는 방향. 몽골군은 아직 성문을 부수지 않았지만 그들의 방식은 언제나 같았다. 먼저 시간을 끊고 다음에 사람의 판단을 무너뜨린다. 바그다드의 통치자 칼리프 알무스타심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인정하지 않았다. 그는 매일 궁정회의를 열었고 대신들은 매번 같은 보고를 올렸다. 외곽 요새, 함락, 보급로 차단, 지방 총독들의 이탈. 그러나 회의의 결론은 늘 같았다. 기다린다. 기다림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었고 무능은 신의 뜻으로 합리화되었다. 왕은 결정을 미뤘고 그 순간부터 바그다드는 재판정에 세워진 피고가 되었다. 몽골군은 전쟁을 시작하기 전 항상 선택지를 주었다. 항복 혹은 소멸. 훌라구칸의 사신이 바그다드 성문 앞에 도착했을 때 그는 위협하지도 고함치지도 않았다. 그는 단정한 어조로 문서를 읽었다. 성문을 열 것, 군대를 해산할 것, 칼리프가 직접 나와 복종을 선언할 것. 그 대가로 도시의 생명은 보장된다고 적혀 있었다. 문제는 이 문서가 협상이 아니라 판결문에 가까웠다는 점이다. 궁정 안에서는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다. 군사 책임자는 몽골의 전술을 알고 있었다. 그들은 거짓 항복을 가장 증오했고 한번 배신이 확인되면 씨를 남기지 않았다. 반면 재무대신은 국고장부를 펼쳐 보였다. 수치는 냉정했고 현실은 잔인했다. 전쟁은 곧 파산이었고 파산은 내부 붕괴를 의미했다. 알무스타심은 이 모든 말을 들으면서도 끝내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 그는 항복을 명령하지도 않았고 전면전을 준비하지도 않았다. 이 모호함이야말로 가장 치명적인 선택이었다. 몽골군은 기다렸다. 그 기다림은 위협보다 더 공포스러웠다.
강은 막혔고 식량은 줄어들었으며 도시 안에서는 소문이 재판 기록처럼 쌓여갔다. 왕은 우리를 버릴 것이다. 몽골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살아남으려면 지금 도망쳐야 한다. 질서는 무너졌고 신뢰는 증발했다. 그때까지도 칼리프는 궁전을 떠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마지막까지 남아있으면 신이 개입할 것이라 믿었다. 그러나 역사 재판은 냉정하다. 신앙은 증거가 될 수 없고 침묵은 변명이 되지 않는다. 몽골군이 포위를 완성했을 때 바그다드는 이미 내부에서 패배한 상태였다. 성벽은 아직 서 있었지만 도시는 스스로를 방어할 의지를 잃었다. 이 순간부터 재판은 형식에 불과했다. 판결은 이미 내려져 있었다. 바그다드는 유죄였고 그 죄목은 단 하나였다. 현실을 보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그 대가는 곧 피로 집행될 예정이었다. 몽골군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바그다드의 시간은 더 이상 정상적으로 흐르지 않았다. 성문 밖에서는 전투가 벌어지지 않았지만 성 안에서는 이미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다. 훌라구칸은 공격 명령을 서두르지 않았다. 그는 바그다드를 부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바그다드가 스스로 무너지는 과정을 확인하고 있었다. 몽골의 전쟁은 언제나 심리전에서 시작되었고 그 핵심은 상대의 판단력을 마비시키는 데 있었다. 포위는 점점 조여왔다. 티그리스 강의 수로가 차단되자 시장에는 곡물이 사라졌고 빵 한 조각의 값이 금 한 닢과 맞먹게 되었다. 그러나 궁전의 창고는 여전히 가득 차 있었다. 이 불균형은 도시 전체를 분노로 끓게 만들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몽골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들은 자신들의 왕을 두려워하기 시작했다. 알무스타심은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는 보고를 매일같이 받았지만 그의 결정은 여전히 모호했다. 그는 몽골의 요구를 일부 수용하는 듯한 서신을 보냈고 동시에 남아있는 병력을 비밀리에 유지했다. 이것이 바로 몽골이 가장 증오하는 행동이었다. 항복을 가장한 지연, 복종을 가장한 기만. 훌라구칸은 이 서신을 읽고 웃었다고 전해진다. 그 웃음은 관용이 아니라 확신의 표시였다. 이 도시는 이미 스스로 판결을 내렸다.
포위망은 완성되었고 이제 선택지는 사라졌다. 몽골군은 성벽 근처에 투석기를 배치했지만 즉시 사용하지 않았다. 그들은 보여주기 위해 준비했고 위협하기 위해 침묵했다. 그 침묵 속에서 바그다드의 귀족들은 하나둘 도망치기 시작했다. 밤마다 작은 배들이 강을 따라 사라졌고 이름 없는 시신들이 다음날 강둑에서 발견되었다. 질서는 완전히 붕괴되었다. 왕족 내부에서도 균열이 생겼다. 일부는 즉각적인 항복을 주장했고 일부는 끝까지 신의 기적을 믿자고 했다. 그러나 누구도 백성의 생존을 논하지 않았다. 이 재판에서 가장 분명한 증거는 바로 그것이었다. 통치자는 도시를 지키지 않았고 왕조는 스스로를 보호하는 데만 집중했다. 몽골군은 마침내 공격을 시작했다. 투석기가 움직였고 성벽의 일부가 무너졌다. 저항은 짧았고 혼란은 길었다. 군대는 지휘를 잃었고 병사들은 싸울 이유를 잃었다. 그 순간에도 알무스타심은 궁전에 남아 있었다. 그는 끝까지 도망치지 않았지만 그것은 용기가 아니라 마비에 가까웠다. 몽골군이 성 안으로 들어왔을 때 학살은 즉시 시작되지 않았다. 그들은 먼저 왕족을 찾았다. 이름을 부르고 족보를 확인하고 하나씩 묶었다. 이 모든 과정은 체계적이었고 감정이 배제되어 있었다. 이것은 분노가 아니라 집행이었다. 훌라구칸은 칼리프를 직접 불러냈다. 알무스타심은 이제서야 완전한 항복을 선언했지만 그 말은 이미 효력을 잃은 상태였다. 재판은 이미 끝났고 남은 것은 형의 집행뿐이었다. 바그다드는 그날 밤 완전히 침묵했다. 불길은 아직 도시를 삼키지 않았지만 왕조의 숨은 이미 멎어 있었다. 그리고 몽골은 알고 있었다. 이 도시는 이제 본보기가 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몽골군이 바그다드의 중심부를 장악했을 때 도시에는 더 이상 전투의 소음조차 남아있지 않았다. 칼이 부딪히는 소리도 함성도 없었다. 대신 이름이 불렸다. 조용하고 정확하게, 마치 재판정에서 피고의 신원을 확인하듯 몽골 병사들은 왕족의 이름을 하나씩 호명했다.
도망칠 수 있는 사람은 이미 떠났고 남은 자들은 대부분 궁전 지하와 후원에 숨어 있었다. 그들은 끌려 나왔고 저항은 거의 없었다. 이미 모든 것이 끝났다는 사실을 스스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몽골군은 그들을 즉시 죽이지 않았다. 먼저 묻고 분리하고 가계를 정리했다. 누가 칼리프의 아들인지, 누가 형제이며 조카인지, 누가 단순한 친척인지 철저히 구분했다. 이것은 학살이 아니라 절차였다. 훌라구칸은 바그다드의 왕족을 한꺼번에 죽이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그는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자신들의 부를 보여달라고 요구했다. 금, 은, 보석, 창고의 위치까지 모두 공개되었다. 그 순간 칼리프 알무스타심은 더 이상 통치자가 아니었다. 그는 증인이었고 동시에 피고였다. 몽골의 기록관들은 그 모든 것을 적어 내려갔다. 훌라구칸은 칼리프에게 물었다. 이것으로 왜 군대를 사지 않았는가? 질문은 짧았고 변명은 허락되지 않았다. 그 침묵 속에서 판결은 확정되었다. 몽골의 법에는 왕의 피를 땅에 흘리지 말라는 규정이 있었다. 피는 권위를 상징했고 그 권위는 공개적으로 훼손되어서는 안 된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선택된 방식은 조용하고 잔인했다. 알무스타심은 두꺼운 양탄자에 싸여졌다. 그는 비명을 지르지 않았다. 말발굽이 내려찍히는 순간까지도 그는 자신이 왜 죽는지 이해하지 못한 표정이었다고 전해진다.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 역시 같은 방식으로 처형되었다. 피는 보이지 않았고 소문만이 도시를 채웠다. 왕조는 그렇게 기록에서 지워졌다. 처형이 끝난 뒤에도 몽골군은 즉시 철수하지 않았다. 그들은 바그다드에 머물며 남은 왕족의 흔적을 지웠다. 이름이 적힌 문서, 혈통을 증명하는 기록, 후계자를 암시하는 모든 증거가 파기되었다. 이것이 몽골의 방식이었다. 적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일어설 수 없게 만드는 것. 바그다드의 백성들은 그제야 깨달았다. 항복은 생존을 보장하지 않았고 왕은 끝까지 그들을 보호하지 않았다. 이 재판에서 가장 무거운 죄는 패배가 아니라 책임 회피였다. 왕조는 칼에 의해 죽은 것이 아니라 선택의 연속 속에서 스스로 숨을 끊었다.
그리고 이 도시 위에 남은 것은 단 하나의 사실뿐이었다. 바그다드에는 더 이상 왕이 없었다. 왕좌도 혈통도 미래도 모두 사라진 뒤였다. 바그다드가 함락된 뒤 가장 많이 남은 질문은 단 하나였다. 왜 항복했음에도 왕족은 모두 죽어야 했는가? 이 질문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몽골의 법과 전쟁 논리를 이해해야만 풀 수 있는 사건 기록이었다. 훌라구 칸에게 바그다드는 단순한 적의 수도가 아니었다. 그것은 질서에 대한 도전이었고 약속을 어긴 권력에 대한 공개 재판장이었다. 몽골군이 제시한 항복 조건은 명확했다. 성문 개방, 군대 해산, 완전한 복종. 그러나 알무스타심은 이 조건을 부분적으로만 이행했다. 그는 항복을 말하면서도 병력을 숨겼고 시간을 벌기 위해 거짓 서신을 보냈다. 몽골의 기준에서 이것은 협상이 아니라 범죄였다. 몽골은 패배를 용서했지만 기만은 절대 용서하지 않았다. 이 사건의 첫 번째 죄목은 바로 거짓 항복이었다. 두 번째 죄목은 통치의 무능이었다. 바그다드의 궁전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부가 쌓여 있었지만 성벽 위의 병사들은 굶주리고 있었다. 훌라구 칸은 그 불균형을 보았고 그것을 통치자의 죄로 규정했다. 그의 논리는 단순했다. 백성을 지킬 능력도 의지도 없는 왕조는 존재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었다. 세 번째 죄목은 공포정치였다. 칼리프는 오랫동안 반대 세력을 억압했고 지방의 충성을 돈과 위협으로 유지해왔다. 그 결과 위기의 순간에 그를 위해 싸우려는 사람은 거의 남아있지 않았다. 몽골군이 바그다드에 들어왔을 때 내부 저항이 미약했던 이유도 여기에 있었다. 이 재판에서 중요한 점은 몽골이 감정적으로 학살을 결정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그들은 계산했고 기록했고 본보기로 삼았다. 바그다드는 이슬람 세계의 중심이었고 그 중심이 무너지는 모습은 다른 도시들에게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었다. 항복은 선택이었지만 그 항복이 진실하지 않다면 결과는 멸망이라는 메시지였다.
그래서 왕족은 살아남을 수 없었다. 그들이 살아있는 한 복수와 재건의 가능성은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몽골은 가능성을 제거했다. 이것이 잔혹함이 아니라 정책이었고 이성적 판단이라는 점이 이 사건을 더욱 냉혹하게 만든다. 바그다드의 왕조는 이렇게 법정 기록 속에서 완전히 유죄가 되었다. 항복은 판결을 바꾸지 못했고 오히려 죄를 확정하는 증거가 되었다. 그리고 이 도시는 이제 파괴의 마지막 단계만을 남겨두고 있었다. 바그다드가 파괴된 뒤 남은 것은 폐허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판결문이었다. 몽골은 도시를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질서를 재정의했다. 훌라구 칸에게 바그다드는 전쟁의 종착지가 아니라 경고의 시작점이었다. 이 도시는 이슬람 세계의 심장이었고 지식과 권위의 상징이었으며 수백 년간 스스로를 불가침의 존재로 여겨왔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바그다드는 선택되었다. 강력한 메시지는 가장 중심부를 무너뜨릴 때 완성되기 때문이다. 몽골군이 최종 파괴를 허락했을 때 학살은 통제되지 않은 폭력이 아니었다. 기간이 정해졌고 대상이 구분되었으며 기록이 남았다. 도서관은 불탔고 수천 권의 책이 강으로 던져졌다. 티그리스 강은 잉크와 피로 어두워졌지만 그것은 광기의 결과가 아니라 의도의 흔적이었다. 지식조차 보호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한 선택이었다. 바그다드의 백성들은 그제야 깨달았다. 이 재판에서 자신들은 증인이 아니라 피고였다는 것을. 그러나 그들에게 변론의 기회는 없었다. 왕조가 이미 그 기회를 소진했기 때문이다. 몽골은 살아남은 자들에게 명확한 조건을 제시했다. 복종하면 살고 기억하면 산다. 반항하면 이름조차 남지 않는다. 이것이 몽골식 질서였다. 훌라구칸은 도시를 떠나기 전 마지막 보고를 받았다. 왕족은 완전히 제거되었고 후계의 가능성은 사라졌으며 바그다드는 더 이상 중심이 아니게 되었다. 그는 만족하지도 분노하지도 않았다. 이 사건은 그에게 감정의 대상이 아니라 절차의 완료였다. 역사재판의 최종 판결은 간단했다.
바그다드는 몽골에 의해 죽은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변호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라졌다. 현실을 보지 않았고 책임을 회피했으며 권력을 백성보다 우선시한 결과였다. 몽골은 그 결말을 앞당겼을 뿐이다. 이후 수많은 도시들이 이 판결을 기억했다. 어떤 도시는 항복했고, 어떤 도시는 준비했고, 어떤 도시는 끝까지 저항했다. 그러나 모두가 바그다드를 떠올렸다. 불타는 도서관과 침묵한 왕, 피 없이 끝난 왕조. 이것이 바그다드가 역사에 남긴 마지막 역할이었다. 제국은 무너지지만 판결은 남는다. 그리고 그 판결은 지금도 묻고 있다. 권력은 책임을 다했는가? 아니면 시간을 미루기만 했는가? 바그다드는 그 질문에 답하지 않았고 그 침묵이 도시의 종말이 되었다. 바그다드가 무너진 뒤 역사는 곧바로 다음 장으로 넘어가지 않았다. 잿더미 위에는 행정이 세워졌고 침묵 위에는 새로운 규칙이 붙었다. 몽골은 떠났지만 판결은 남았다. 살아남은 자들은 이름을 낮추었고 기억은 조심스러워졌다. 학자들은 도망쳤고 상인들은 방향을 바꾸었으며 강은 다시 맑아졌지만 도시의 중심은 돌아오지 않았다. 이 사건의 여파는 수십 년에 걸쳐 퍼졌다. 바그다드는 더 이상 지식의 수도가 아니었고 권위는 분산되었다. 칼리프라는 이름은 남았으나 그것은 실질이 없는 호칭으로 변했다. 사람들은 뒤늦게 질문했다. 무엇이 이 파국을 만들었는가? 몽골의 잔혹함인가? 아니면 통치의 실패인가? 기록은 한쪽만을 가리키지 않는다. 몽골의 폭력은 사실이었지만 그 폭력은 틈을 기다렸고 그 틈은 내부에서 만들어졌다. 결정을 미루는 정치, 책임을 나누지 않는 권력, 권력 위기를 신앙으로 덮는 통치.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할 때 도시는 외부의 적이 오기 전에 이미 패배한다. 바그다드는 그 전형이 되었다. 이후의 도시들은 배웠다. 어떤 도시는 항복의 조건을 명확히 지켰고, 어떤 도시는 준비를 택했으며, 어떤 도시는 저항을 선택했다. 선택의 결과는 달랐지만 공통점은 하나였다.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역사재판의 마지막 증언은 화려하지 않다. 승자도 정의도 확정하지 않는다.
다만 원인을 적는다. 바그다드는 신에게 벌을 받은 것이 아니라 현실을 외면한 대가를 치렀다. 몽골은 그 대가를 집행한 집행자였을 뿐이다. 그래서 이 판결은 끝나지 않는다. 권력이 결정을 미루는 순간 기록은 다시 쓰이기 시작한다. 도시가 스스로를 변호하지 않는 순간 재판은 자동으로 개시된다. 바그다드의 이름은 그 경고로 남았다. 불타는 기억이 아니라 지연된 책임의 표본으로. 그리고 오늘도 역사는 묻는다. 위기가 왔을 때 우리는 선택했는가? 아니면 또다시 기다렸는가? 역사는 바그다드를 애도하지 않는다. 기록은 눈물을 남기지 않고 판결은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 몽골군이 떠난 뒤 폐허 위에 남은 것은 질문이었다. 왜 이 도시는 끝까지 자신을 지키지 못했는가? 왜 왕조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결정을 미뤘는가? 이 사건의 종결 기록은 명확하다. 바그다드는 강해서 무너진 것이 아니라 중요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무너졌다. 스스로를 중심이라 착각한 권력은 변화의 속도를 읽지 못했고 신앙과 전통을 방패로 삼아 현실을 외면했다. 몽골은 그 틈을 파고들었고 그 틈은 이미 내부에서 벌어져 있었다. 최종 판결문에는 가해자와 피해자를 구분하는 문장이 없다. 대신 책임의 흐름이 적혀 있다. 외부의 폭력은 결정타였지만 치명상은 내부에서 발생했다. 왕은 백성을 보호하지 않았고 귀족은 도시를 떠났으며 제도는 위기 앞에서 작동하지 않았다. 이 모든 선택의 결과가 한 도시에 집중되었을 뿐이다. 그래서 바그다드는 역사 속에서 정복된 도시가 아니라 판단을 잃은 도시로 남는다. 몽골의 이름은 공포로 기억되지만 바그다드의 이름은 경고로 남는다. 어떤 제국도 신성함만으로 살아남지 못하며 어떤 권력도 책임을 미루는 순간 스스로를 유죄로 만든다. 이것이 이 재판의 결론이다. 판결은 집행되었고 항소는 없었다. 그러나 기록은 계속 읽힌다. 시대가 바뀌어도 질문은 같다. 위기가 왔을 때 권력은 결단했는가? 아니면 또다시 시간을 신에게 맡겼는가? 바그다드는 그 질문에 답하지 않았고 그 침묵이 제국의 마지막 언어가 되었다. 여기서 재판은 종결된다. 하지만 경고는 끝나지 않는다.